친구들 안녕? 그림책 읽어주는 생쥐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동화는요, 존중이라는 내용을 담은 동화를 가지고 왔어요. 어, 존중? 너무 어려워. <laughs> 어렵지 않아요. 동화를 들으면요, 아하 하고 알게 될 거예요. 그럼 어떤 동화를 준비했을까? 바로바로 짜잔! 내가 더 맛있어. 출판사 어쌤키즈. 존중이란 사람, 문화, 생명, 환경 등 모든 것의 가치를 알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래요. 여기 이 책에는 어떤 것에 소중한 마음을 열었는지 우리 같이 한번 동화나라로 출발해 볼까요? 친구들 모두 다 같이 동화나라로 출발! 내가 더 맛있어. 글 이소우, 그림 강나루. 다나가 행복한 고민에 빠졌어요. 음, 디저트로 무엇을 먹을까? 아, 너무너무 많다. 음. 어머머, 얘. 달콤하고 부드러운 게 최고지. 우리 영국에서는 집집마다 직접 푸딩을 만들어 먹는단다. 카라멜을 뒤집어 쓴 푸딩이 찰랑찰랑 몸을 흔들며 으시댔어요. 아하, 푸딩. 음. 다나가 푸딩을 맛보려고 하는데 기다란 과자가 깡총깡총 뛰어왔어요.
스페인에서 나는 어때? 쫄깃쫄깃 맛있어 보이지 않니?
다나가 웃으며 말했어요. <laughs> 너 참 재미나게 생겼구나. 넌 이름이 뭐니?
뭐? 나를 몰라보는 거니? 어허, 놀이동산에서 인기가 최고라고?
아, 기억났어. 추로스.
허허, 맞았어, 맞았어.
다나는 놀이동산에서 맛있게 먹었던 추로스를 떠올리며 침을 꼴깍 삼켰어요. 다나가 추로스를 입에 넣으려는 순간 조그만한 꽈배기처럼 생긴 과자가 다나 앞에 나타났어요. 어? 너 꽈배기구나? 아, 귀여워.
다나의 말을 듣고 과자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난 꽈배기가 아니야.
그 과자는 또랑또랑한 목소리로 자기소개를 하기 시작했어요.
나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후식 매작과란다. 생강즙과 밀가루로 반죽해서 적당한 크기로 자르는 거지. 그리고 꼬인 모양을 만들기 위해 칼집을 넣어 나를 쏙 쏙 칼집 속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꼬인 모양으로 만들어져. 잘 만든 꼬인 모양을 이번엔 기름에 넣어 튀기는 거지. 지글지글지글지글. 그 다음에는 달콤한 꿀이나 조청에 풍덩풍덩 <laughs> 바르는 거야. 이제 마지막 <laughs> 그 위에 잣가루를 솔솔 뿌리면 우와, 고소한 때가 되는 거지. 완성!
다나가 고개를 끄덕이며 매작과 하나를 집어들었어요. 그때 알록달록 예쁜 과자가 사뿐사뿐 다나에게 다가왔어요. 곱게 단장한 아가씨처럼 정말 예뻤지요.
와, 너 참 예쁘구나.
다나는 자기도 모르게 외쳤어요. 나? <laughs> 나는 일본에서 온 화과자야. <laughs> 옛날 옛날에는 일본 왕족들과 귀족들만 나를 먹었지. <laughs> 아주 귀하신 몸이라고. 예쁜 화과자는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였어요. 화과자가 화려한 외모를 뽐내자 중국의 대표 과자 월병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laughs> 맛있는 음식은 서로 나누어 먹어야 해요. 나 월병처럼 말이야. 음, 중국에서는 가을 명절에 둥근 보름달처럼 생긴 월병을 서로 서로 나누어 먹으면서 행복을 빌어주곤 하지.
아, 우리나라의 추석 때 반달 모양의 송편을 나누어 먹는 것처럼 말인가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다나는 무엇을 먹으면 좋을지 다시 행복한 고민에 빠져버렸어요. 그러자 디저트들이 한마디씩 했어요. 어, 다나야. 달콤하고 부드러운 푸딩. 나 푸딩이 최고야, 최고.
무슨 소리? 쫄깃쫄깃한 추로스를 먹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고소한 매작과가 으뜸이지.
어머머, 나처럼 예쁜 화자가를 안 먹겠다고?
<laughs> 음, 다나야, 월병 먹고 복 받아야지. <laughs>
디저트들이 서로 자신이 최고라고 자랑하는 바람에 다나는 너무 시끄러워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그만, 그만. 모두 조용히 하렴. 내가, 내가 결정할게.
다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너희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모두가 다 훌륭한 디저트들이야. 모두 다 최고!
다나의 말에 디저트들은 기뻐서 콩콩 뛰었어요.
<laughs> 그래서 말인데, 음, 너희들을 모두 먹어버리겠어.
<laughs> 다나는 디저트들을 한 입에 쏙 털어 넣었답니다. 끝! 친구들 안녕!